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. 내 명령을 잘 따르면서 어두운 곳에 몸을 숨겨라. 너는 흡수를 통해 성장한다. 이 함선을 감염시키고 여기에 탄 프로토스를 몰살해라. 자, 가서 무리를 퍼뜨려라. 이 함선은 생명체들로 가득해 생체 물질을 찾기 쉽겠군. 광전사. 무슨 소리가 났는데? 좋아, 지나갔어. 그 숙주를 흡수하고 계속 이동해라. 파숙이다 놈이 지나갈 때까지 저 증기 배출구 안에 숨어라. 전 발견. 최우선 순위. 저격. 아는 보류. 손저 광전사들을 피해갈 방법이 없어. 우르사돈의 침입해 놈들을 짓밟아라. 저기 네. 우르사돈? 프로토스 녀석들, 지금 겨우 동물 몇 마리 감염된 줄로 알아본데 우리가 누군지 상상도 못할 거야. 시간이 됐다. 물이 어미로 자라나거라. 여기 멈춰. 이곳이라면 들킬 염려는 없다. 진화해라 그리고 성장해라. 네 이름은 네 아들아. 너의 목적은 무리를 생성하고 프로토스를 몰살하는 것이다. 다 죽여라. 따르겠습니다. 하면 무리를 키울 수 있다! 저그가 우리 함선에 침입했다! 전사들이여! 저그를 없애라! 수혜의 수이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, 내이하라부대로 복종하겠습니다 재물위를 인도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어떻게든... 멋있는 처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. 군 들립니다. 이 함선은 을탈 것입니다. 사냥은 계속됩니다. 당연하지요. 알겠습니다, 여왕님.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. 복종하겠습니다. 군단은 놈들의 방어선을 뚫어라. 무엇도 군단을 막을 수 없다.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. 알겠습니다, 여왕님. 이 환풍구가 유일한 통로다. 가라! 내 이름은 니네 아들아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저기, 저 구조물이 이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? 할... 이제 내 앞을 가로막는 보호막은 없다. 전진하자. 이쪽 구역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발산되고 있습니다. 뭐 하는 장치일까요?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수행할 수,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알겠습니다, 여왕님. 에너지가 엄청납니다. 차원추진기야. 그걸 파괴해라. 그러면 그 함선은 절대 샤크라스에 도착하지 못할 거야. 당연하지요. 프로토스가 잘이리합니다 삶을 알게 되기 위해 우리는 계속해서 나아가야 합니다. 우리의 발걸음은 방향이다. 그것이 삶을 설명하는 여다 진기는 내가 직접 파악한다. 제 물이 상도하니다 분부대로 니놈을 네 잡겠다. <놀람> 무엇이든 탈세하고 싶습니다. 이 항선 불탈 것입니다. 경고. 자원 주직기 손상 발생 즉시 이 구역에서 대피할 것 저들을 막아라! 저그가 정지적 보관소에 들어가선 안 된다! 군단의 앞길을 막을 수 없다! 명령입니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복종하겠습니다 다들리니다 응? 공민영니다 어, 군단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. 내일은 이름은... 폭발이 멈췄습니다. 잠깐 저쪽 보관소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. 비상 상황, 동력 공급의 문제 발견, 프로토스 전사들의 정지장 동면 해제. 어떻게 하날 수 없는 명령니다사냥하수 그 없는 명령입니다. 음. 니다 이제도하소서정하겠습 이제 진화를 하고 무리에 대한 지배력을 키울 시간이다, 네 아들아. 군단을 위하여. 수수 없는 명령입니다. 수해수 없는 명령입니다. 수수 없는. 명령입니다. 수협할 수 없는 내 이름은 니네 아들아. 실험표본들을 제거해라. 저가가 흡수하게 두어서는 안돼. 프로토스 전사들을 처치해라. 저 생체물질이 필요하다. 거스할수 없는 명령입니다. 군단을 위하여 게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. 거스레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최고의 명령입니다. 거스레 수 없는 명령입니다. 기어. 이 항선은 불탈 것임! 메이루, 미 아들아! 사냥은 계속수 <놀람> 없는 다 왔었어. 불을 켜라. 우리의 시대가 왔다. 어떻게 어떤... 할 진화해라 그리고 강해져라 최후의 결전이 머지 않았다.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무엇이든 처치하고 싶습니다. 놈들이 우루사돈을 죽여선 안 돼. 본부대로 바로 이 공덕 받고 있습니다. 다물어 우루사돈은 내 것이다. 오너라야수스여 프로토스를 제거하자. 내 이름은 니아드라. 네 알겠습니다, 여왕님. 프로토스가 함교 방어를 강화하고 있다. 병력을 준비해라. 사냥은 계속됩니다. 알겠습니다, 여왕님. 우리의 수호자. 무선이 충분히 많이 나왔다. 구명정을 준비해라. 구명정이 발사되기 전에 파괴해라. 프로토스가 샤크라스로 가게 두어서는 안 돼. 공작 <목소리> 받고 있습니다. 멋있는 첫 잡으시는다. 이 함선 불탈 것입니다. 공격하는 형제들에게 시간을 벌어줘야 한다 프로토스가 구명정을 더 발사하려고 한다 구명정을 파괴해라 갈라간 나의 힘이 되시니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이 함서 수행할 수 없네 시간이 없다 구명정을 파괴해라 당장 사냥은 계속됩니다. 유일할 <laughs> 음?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순순히 곧바로 돌아가지 않겠다. 수 없는 명령입니다. 군단을 위하여 이 함선 불탈 것입니다. 우리에게 패배는 없다! 칼날 위해 목숨을 바치리라! 그래! 그렇게 해주마! 아우이 공격받고 있니다수는영역다 수행할 수 없는 영역니다수수 없는 영 수협할 수 없는 영웅 수협할 영이 함성 불탈 것입니다 군단을 위하여 어협할수 없는 영웅 수협할 수 없는 여왕님. 여왕님, 들리십니까? 여왕님은 떠나셨다. 칼날 여왕께서는 프로토스를 몰살하라는 한 가지 임무를 주셨다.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여왕님을 다시 모실 그날까지!